기준이 발표되면서 누가 지원금을 받고 못 받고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외벌이냐, 맞벌이냐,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또 주민등록상 가족이 함께 살고 있느냐 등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김정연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자신과 배우자의 지난달 건강보험료 합계액이 24만 원인 두 딸의 아버지 회사원 A씨. 배우자가 가게를 운영한다면 A씨는 혼합보험료 기준인 24만 2,715원을 밑돌아 긴급재난지원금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지만 배우자가 A씨와 같은 직장인이라면 A씨는 기준인 23만 7,652원을 웃돌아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되는 4인 가구의 건강보험료 하한선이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선정 기준선은 직장 가입자 가구, 지역 가입자 가구, 직장 지역 가입자가 모두 있는 가구를 구분하여 마련합니다.
가구 원수에 따라 보험료 하한선이 달라지는데 가족과의 동거 여부에 따라 인정되는 가구 원수도 달라집니다. A씨의 피부양자인 부모님이 다른 지역에 살고 있다면 두 사람은 다른 가구로 분류됩니다. 하지만 배우자와 자녀의 경우 A씨와 다른 지역에 살고 있다 하더라도 같은 가구로 분류됩니다.
올해 3월 29일 기준 주민등록법에 따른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을 동일 가구로 보게 됩니다.
건강보험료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의 건강보험료 조회 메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대상자 선정 과정을 거쳐 오는 5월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SBS CNBC 김정연입니다.